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2월 27일에 열리는 라리가 오전 00시 15분 셀타비고 대 바야돌리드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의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셀타비고 대 바야돌리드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셀타비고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셀타비고는 6승 6무 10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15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야돌리드는 7승 3무 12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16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셀타비고는 리그에서 6승 6무 10패로 14위에 자리에 있습니다. 홈에서는 3승 4무 4패 13득점 14실점으로 그나마 공수 균형이 양호한 상황이고 월드컵 휴식기 이후 3승 3무 2패의 성적을 거뒀는데 상위권 팀들과의 경기가 많았다는 점을 감안하면 나쁘지 않은 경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주전 미드필더 타피아가 퇴장 징계로 주전 골키퍼 마체신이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하는 점은 악재인 부분입니다. 바야돌리드는 7승 3무 12패로 리그 15위를 기록 중이고 원정에서는 2승 1무 8패 7득점 21실점으로 부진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리그 재개 이후에도 2승 1무 5패로 흐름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원정에서는 한번 지기 시작하면 연패로 이어진 적이 많다는 점도 불안 요소입니다. 마찬가지로 주전 골키퍼 마시프가 부상으로 이탈해 뒷문이 불안한 상황입니다. 최근 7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바야돌리드가 2승 5무로 패배가 없었습니다. 반면 셀타비고도 역대 홈에서 바야돌리드를 상대로 8승 11무 3패로 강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두 팀 다 주전 골키퍼가 부상으로 이탈해 많은 골이 날 수 있는 경기입니다. 올 시즌 바야돌리드의 원정 약세가 더 크게 작용할 수 있는 경기며 다득점 양상 속 셀타비고의 근소한 우세가 예상됩니다. 추천 픽으로는 셀타비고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